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강원뉴스입니다. 오늘 강원도에서는 4개 시군에서 코로나19 확진자 45명이 새로 나왔습니다. 시군별로는 춘천 31명, 원주 12명, 속초와 횡성 각 1명씩입니다. 방역당국은 감염 경로 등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0시 기준 강원도 내 위중증 환자는 35명으로 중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97.2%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다음 주부터 2주 동안 학생들을 대상으로 코로나19 집중 접종 기간을 운영합니다. 또 예방접종 수요 조사 결과를 토대로 지방자치단체와 협력해 접종센터를 마련하는 등 학생들의 접종 편의를 돕겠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은 기말고사와 입시 일정으로 전면 등교가 꼭 필요하다며 예방접종을 독려했습니다. 강릉 지역 택시들이 카카오콜 수수료에 반발해 새로운 통합콜을 시범 운영한 지 한 달여가 지났습니다. 하지만 일부 기사들의 참여 거부와 홍보 부족 등으로 오히려 택시 잡기가 어렵다는 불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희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강릉 지역 택시업계가 카카오의 배차 수수료가 과도하다며 자체 통합콜을 도입한 것이 지난달 1일입니다. 통합콜 정착을 위해 카카오콜은 당분간 받지 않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법인 택시 등 180여 대는 통합콜에 참여하지 않고 카카오콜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강릉 지역 택시 호출이 카카오와 통합콜로 나눠진 겁니다. 당장 시민들은 택시 잡기가 어렵다고 하소연합니다.
설렌콜로 택시를 잡았는데 이제 택시가 늦게 와서 잡히지도 않고 그래서 지금 버스 시간도 늦어서.
강릉 택시 대부분이 통합콜에 가입해 카카오콜을 받지 않는다는 것을 모르는 시민들도 많습니다.
강릉 시민인 저도 이 통합콜 제도의 시행에 대해서도 정확히 몰랐는 상태인데 외부 관광객들이 많은 강릉에서.
사정이 이렇다 보니 카카오콜을 주로 이용하는 관광객들은 택시 잡기가 더욱 어렵습니다. 통합콜 택시기사들도 카카오콜을 마냥 외면하지 못합니다.
눈치싸움 많지요. 그러니까 카카오를 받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암암리에 카카오를 받고.
통합콜 운영위원회는 내년 1월 정식 출범 전까지 홍보에 적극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저희가 본격적인 운행을 시작할 때 시와 긴밀한 협조를 통해서 차량 외관, 즉 방범등이나 랩핑이라든가 이런 거를 활용한 홍보를 계획 중에 있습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택시 수요가 늘어날 전망이지만 택시 호출 이원화로 인해 이용객 불편은 더욱 커질 것이라는 우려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한희조입니다.
프로축구 강원FC가 어제 대전 하나시티즌을 상대로 열린 K리그 승강 결정전 1차전 원정 경기에서 0대1로 패했습니다. 이에 따라 강원FC는 오는 12일 강릉 종합운동장에서 열리는 2차전에서 두 골 차 이상으로 승리하거나 1대1 무승부 뒤 승부차기 승을 거둬야 1부 리그에 잔류할 수 있습니다. 승강 2차전인 강릉 홈경기는 백신 접종자 전용 관람석이 운영되며 강원이 잔류를 확정할 경우 홈 관중 입장료는 전액 환불됩니다. 올해 강원 동해안의 연안 침식이 둔화세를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원대 산악협력단이 실시한 올해 강원 동해안 연안 침식 실태조사 결과 보고서에 따르면 침식 정도가 심한 C, D등급 해변이 지난해 92곳에서 올해 81곳으로 11곳이 줄었습니다. 강원대 조사팀은 올해에는 동해안에 영향을 미치는 태풍 등 파랑 에너지가 감소해 연안 침식이 둔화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동해시가 내년도 학교 교육경비 지원 예산으로 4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세부 지원 내용은 학교급식 지원 21억 원, 일반 교육 활동비는 16억 원, 대응 투자사업 3억 9천여만 원, 행복교육지구사업 2억 원, 고등학교 무상교육 1억 3천여만 원 등입니다. 동해시는 또 내일까지 초중고등학교 27곳과 단설 유치원 2곳 등 29곳으로부터 일반 교육 활동비 보조금 신청을 받아 내년 2월 안에 보조금을 교부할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내년도 노인 일자리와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자를 선발하기로 하고 이달 17일까지 참여 신청을 받습니다. 모집 인원은 공익활동과 시장형 사업 등 19개 사업에 1,699명으로 내년에 분야별로 사업에 참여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은 공익활동과 사회서비스 분야는 만 65세 이상, 시장형 사업인 황태 손질 사업은 만 60세 이상 고성 군민이어야 합니다. 삼척시가 겨울철을 맞아 미세먼지 저감 대책을 수립해 운영합니다. 이에 따라 배출가스 5등급 차량 2천여 대를 대상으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 발령 시 운행 자제를 요청하고 이달 한 달간 배출가스와 매연 농도 등을 단속해 매연 저감 장치 부착 등을 독려하기로 했습니다. 삼척시는 또 미세먼지 중점 관리 도로인 번개시장에서 정노동 입구까지 구간을 하루 2번 이상 청소하고 공사장과 다중 이용시설 등에 대한 단속도 실시할 방침입니다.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지만 오늘도 낮에는 포근하겠습니다. 현재 강릉이 3.1도, 태백은 영하 5.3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따뜻한 남풍이 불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은 15도 안팎, 그 밖의 지역도 10도 안팎으로 오르겠는데요. 평년 기온보다 3에서 7도 정도 웃돌면서 초봄 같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일교차가 10에서 15도가량 크게 벌어진다는 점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 보니 내륙과 산지에는 안개가 자주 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전까지는 짙은 안개 주의하셔야겠고요. 낮 동안에도 연무나 박무 형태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은 강릉이 15도, 속초 13도, 정선 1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동해안에는 너울성 파도가 백사장으로 강하게 밀려오거나 방파제를 넘는 곳이 있겠습니다. 해안가 접근은 최대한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주말까지 추위 걱정은 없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부터 날이 급격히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목요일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